이거 백 퍼센트 상업적으로 가능합니다. 존경합니다 여러분, 아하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상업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한 떡볶이 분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약간 배달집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맛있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다시는 배달을 시켜 먹을 일이 없게끔 만들어 드려 보겠습니다. 좀 재미있게 하는 것도 있는 거지만 이걸 만들지 안 만들지는 여러분의 선택의 몫이니까. 떡! 그냥 저는 역시나 밀떡이 좋아서 밀떡 이백 그램, 그리고 양파 오십 그램. 양파도 안 넣어도 되는데 안 넣을까 하다가 크림이니까 이게 양파랑 좀 어울리거든요. 자, 오늘 분말 만들 겁니다. 마법의 분말 만들 거예요. 이거는 분유입니다. 분유. 여러분들이 뭐 프리마부터 시작해갖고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. 제가 해서 먹어보니까 분유를 따라갈 수가 없어. 무슨 말이냐면 분유는 비싼 거 사실 필요 없고, 저는 이거 한 방이가 이제 분유를 안 먹잖아요. 먹을 일이 없으니까 그때 마지막으로 남았던 한 통 다 나눔을 하고 지금 여기에 남아있는 거 뚜껑 까놓은 거는 나눔한 게 그렇잖아. 그래가지고 제가 먹으려고 냅뒀습니다. 왜냐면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고 한 숟갈씩 떠먹으면 너무 맛있어. 이 분유를 한 숟갈 떠먹을 때마다 이걸로 크림 저거 만들면 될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어봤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뭐 없죠. 우리가 필요한 건 역시나 봉다리죠. 뭐 봉다리. 봉다리 하나 갖다 놓고 스프 만들겠습니다. 저도 정확한 배율은 지금 약간 잘 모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만들지 않고 비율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분유. 분유 싼 거 사시면 돼요. 싼 거. 비싼 거 사지 마시고. 둘. 야, 신기하네. 끝맛에 지금 그게 되게 진한 우유 그 맛이, 우유 맛이 나네. 진한, 이게 설명이 잘 안 되는데 우유라 그래야 돼. 원유라 그래야 돼 이걸. 그런 맛이 나네요 좀. 셋, 넷, 다섯, 딴 다섯 개 만들겠습니다. 소금 넣겠습니다. 소금. 소금은 맛소금 넣으셔도 되고 그냥 일반적인 소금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맛소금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. 이거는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. 자, 오 밀리리터 일 티스푼 넣겠습니다. 당연히 마법의 은맥가루는 중요합니다. 마법의 은맥가루 일 테이블스푼. 그리고 고춧가루, 아주 매운 고춧가루, 베트남 고춧가루 이런 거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이랑 그냥 일반적인 맵기의 고춧가루 일 테이블스푼. 그러니까 비율은 조절하셔가지고 매운맛은 조절하시면 돼요. 총 고춧가루는 일 점 오 테이블스푼 넣으시면 되고, 저는 이런 것들은 후추가 좀 중요하다 생각해서 후추 전 좀 많이 넣을 거예요. 이건 여러분들은 좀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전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넣을 거예요. 떡볶이입니다. 좀 달콤해야죠. 단맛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. 설탕 하나, 둘, 이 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. 이 테이블스푼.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안 가지고 계셨다 그래가지고 제가 사용을 안 하려고 했으니까 지금까지는 필수, 요거는 옵션, 안 넣으셔도 된다. 양파 분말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, 마늘 분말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. 이런 건 있으시면 넣고 없으시면은 뭐 굳이 안 넣어도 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분입니다. 전분은 이렇게만 해서 하면은 이걸 뭐 응고시켜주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떡볶이를 만들었을 때 만들자마자 좀 찐득해지는 느낌, 국물이 뭔가 진해지는 느낌, 그걸 위해서 감자 전분, 옥수수 전분, 뭐 있는 전분 아무거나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. 저까지 거 조금 넣었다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막 넘사벽으로 찐득해지지 않아요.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그 전혀. 그리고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돌려줍니다. 흔들어.
잘 섞이게끔만 흔들어줍니다. 제 생각에 한 이 정도는 삼십 초는 흔들어줘야 되지 않을까, 양심이 있다면 그런 생각이 들고, 색깔은 당연히 빨개지지 않고 바로 훅 들어오는 이 라면 스프 같은 냄새. 잠깐 한 번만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왜냐면 저는 분유의 양을 더 늘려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한 번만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. 안 늘려도 될 것 같아. 근데 좀 단맛이 부족할 때 일단 이대로 바로 해보겠습니다. 혹시라도 부족하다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프만 찍어 먹어도 그냥 <laughs> 맛있어. 자, 물 일 컵입니다. 일 컵? 한 컵. 물 일 컵에다가 일단 분말부터 넣어보겠습니다. 근데 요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떡볶이는 제 생각에는 물이 너무 많으면 실패하게 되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. 물이 너무 많은 거야. 내가 생각했던 그 떡볶이가 아니야. 그럼 계속 끓이다가 불든가, 아니면 두 번째로 재료를 자꾸 더 집어넣게 돼요. 그러면 물이 많은 거라서 국물의 양은 맞출 수 있지만은 간을 또 다시 해야 되는. 그러니까 웬만하면 내 거 보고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분유가 들어가서 뜨거운 물에서 잘 섞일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갔고, 먼저 붓겠습니다. 하나, 제 생각에 일단 이 테이블스푼 넣어볼게요. 이 테이블스푼 정도 넣으면은 어, 분말이 엄청 잘 풀리네요. 뭐 미리 분말부터 뭐 풀어놔야 되거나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끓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빠글빠글 끓기 시작하면은 타이머는 맞춰주고 삼 분을 맞춰줍니다. 삼 분간 끓일 건데 막 너무 미친듯이 끓이면은 국물이 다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불을 빠글빠글 말고 빠글바글, 센 불은 센 불인데 약간만 줄여서 끓여줍니다. 어차피 점도는 백 퍼센트 잘 맞아요. 그냥 단순히 떡이 너무 센 불에서 그냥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갖고, 왜냐면 점도는 벌써 지금부터 보면은 벌써 이렇게 잘 맞습니다. 삼 분 끓이면은 백 퍼센트 전분이 잘 맞을 것 같아요. 간 한번 볼게요. 지금 일단 이 분말이 맞는지 봐야 되니까. 간 완전히 딱 맞고 너무 맛있는데? 어떡하냐 이거? 맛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상업적으로 할 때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그거에 대해서까지 내가 신메뉴를 추가를 한다든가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말씀을 드리면서 좀 이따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영상을. 그래, 갑자기 아이디어가 확 떠올라. 중불로 끓여야겠다. 중불. 지금 그만 끓이고 싶은데 이 분밖에 안 지났어. 근데 그러자니 떡이 익긴 익었지만 좀 퍼지는 맛이 좀 없고. 자, 이렇게 삼 분이 됐으면 불 꺼주고 저거 꺼줍니다. 그리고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되게 재밌네요. 자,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상업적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은 한 입 먹고, 음 이거 백 퍼센트 상업적으로 가능합니다. 분유를 저렴한 걸 써가지고 지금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거 일 인분 정도라고 쳤을 때 분말을 이 테이블스푼 넣었잖아요. 우리가 마법의 분말을. 근데 저 마법의 분말의 비율이랑 이런 걸 계산을 해봤을 때 저게 들어가는 돈이 얼마 안 되거든요. 떡값 싸고 뭐 양파 이런 거. 내가 상업적으로 한다면은 나는 여기다 어묵도 한 세 개? 뭐 그리고 메추리알 뭐 이런 거 떡볶이들 많이 드셔보셨으니까 그런 옵션들은 알아서 하시는데, 제가 상업적으로 할 때 뭘 말씀드리고 싶었냐면 분유 쓰실 때 산양은 쓰지 마세요. 그러니까 산양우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소젖이 아니고 산양젖. 젖이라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어쨌든 뭐 이 산양 특유의 냄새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는데 산양 특유의 냄새가 있다. 그거 꼭 기억하셔가지고 그냥 좀 일반적으로 그런 특별한 점을 못 느끼는 그런 일반적인 분유 그런 거 사용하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고, 떡볶이 이 고춧가루는 색깔이 빨갛게 빨개야 돼요.
고춧가루 색깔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고춧가루는 아주 곱게 갈려있는 떡볶이용, 뭐 장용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사용하셔야 돼요. 떡볶이용으로. 짬뽕용보다 오히려 더 곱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정도 사용하시면 색깔도 잘 나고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내가 이거를 상업화를 시키겠다 그러면은 이러면은 일이 너무 쉬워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좋은 거지. 그러니까 분말과 물의 비율을 잘 정하고. 아유. <laughs> 맛있어. 간도 딱 좋아요 지금. 비율이 딱 맞았어. 정확하게 맞았으니까. 양파분이랑 마늘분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할지 모르지만 모르진 않죠. 저는 알죠. 아까 전에 분말 자체 찍어 먹어봤을 때 라면 스프 같으면서도 그런 맛이 나는데 양파향 같은 것도 나고 그런 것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있다 이거. 괜찮다 진짜로. 음, 맛있어. 재밌네요. 맛도 있고 뭐 신메뉴 같은 거 해서 간단하게 코 풀을 수 있도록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매워.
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
간단하게 이십 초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앞에 보이는 떡볶이 같이 너무 간단하지만 맛있죠? 나도 이거 장사해보면 안 될까? 너무 좋은데? 해도 될 뿐이면은 도와드리고 해선 안 될 분 같은 경우는 뜯어 말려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제가 소규모 강연을 계속 열 것입니다. 실질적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제 강연료에 열 배 이상 아낄 수 있게끔 실질적으로 도움 드릴 것입니다. 나름대로 제가 발이 넓거든요. 장사하시겠다는 분들은 꼭 밑에 링크 누르셔가지고 한 여섯, 일곱 시간 동안 진짜로 얘기하면서 현실이 뭔지 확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좀 와주세요. 진심이에요. 강연료 열 배 이상 실질적 도움 꼭 드릴 것입니다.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